자, 보자. 21번. 자, 21번. 21번 보세요. 21번. 짜짜짜짜 21번 보자. 자, 열린 구간에서, 됐죠? 열린 구간 여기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됐죠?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서는 미분이 가능하고, 여기 딱 보니까 직선이고, 불연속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됐을 때 얘가 누구냐면 얘가 fx야. 맞지? 얘가 y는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뭘 할 거냐면 이걸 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하고 싶냐면 gx를 하고 싶은 거야. Gx. 오케이? Gx가 뭐냐? F 합성 F죠. 이런 함수를 두 번 넣는 거야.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잘 보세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렇죠? 옳은 것을 고르시오 했는데, 자, 단 여기 뭐야? 주어진 조건이 단 F0은 얼마다? 0이다 주어졌죠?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잘 봐. 마이너스 1에서 x 여기 사이에서는 더블 프라임이 뭐다? 양수다. 더블 프라임이 양수라는 건 어디 뭘 의미하지?
아래로 올라가.
아래로 볼록. 얘가 아래로 볼록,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 오케이? 그 다음 얘가 반대로는 얘가 위로 볼록이다. 이렇게 이걸 준 거예요. 일단 조건 자체를.
2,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봤으면 됐죠? 이렇게 됐고요. 자, 그럼 이제 갑니다. 자, 기역부터 가볼게요. 기역은 뭐야? G는 x가 1에서 연속인가지? 연속의 정의가 뭐죠?
4, 8,
좌우함 맞지? 자, 일단 함수값부터 가볼까? 함수값 G1의 함수값. 함수값은 뭐니? 여기다 F 합성 F 여기에 1인 거지.
1, 0,
자, 1이 들어가면 얼마예요? 1이 들어가면 색칠되어 있는 게 마이너스 1이지. 맞아?
1, 0,
그럼 얘는 뭐가 된 거야? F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간 거고, 마이너스 1이 다시 F에 들어가면 1이죠. 아, 그래서 얼마다? 1. 됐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극한 잠깐 볼게요. 우극한을 보면 limit x가 어디로 간다? 1에 대한 그건 1 플러스 여기가 gx라는 거는 limit x가 어디로? 1 플러스로 갈 때 f fx. 됐어? 자, 갑니다. 야, x가 1 플러스로 가면 어떻게 되니? X가 1 플러스로 가면 오른쪽에서 이렇게 오는 거죠?
2,
얘가 높이가 점점점 떨어지면서 얼마?
1,
1에 가까워지지. 1보다 높은 쪽에서 가까워지는 거죠.
4,
맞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한다? 얘는 어디를 가까워? 1 플러스로 되는 거지.
4,
그래서 그냥 우리가 간단히 쓸 거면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그냥 우리가 문제 그냥 객관식 풀 때는 이게 편하다고 그랬지 나는. 1 플러스 이렇게.
4,
됐죠? 얘가 1 플러스로 가면 얘가 1 플러스. 됐니? 근데 원래는 어떻게 쓴다고 그랬어? 서술형 대비는? 서술형 대비는 fx를 보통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해요. 치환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limit x가 1 플러스로 가면 t는 어떻게 한다?
X가 1 플러스 가면 얘가 1, 5 플러스 이렇게 되면 내려오는 거니까 어떻게 한다요? 얘가 1 플러스 가는 거지.
네.
이렇게 해서 FT 문자를 바꿔줍니다. 알았죠? 됐니? 근데 이거 느리니까 그냥 아까 1 플러스 써버리는 게 편해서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F에 다시 t가 1 플러스로 오면 FT는 뭐야?
1.
또 1이죠. 오케이, 1이네. 1, 1 똑같아졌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좌극한 limit x가 어디로 간다? 1 마이너스. 맞지? 그럼 gx에 대해서 얘는 limit 1 마이너스 f 안에 f죠.
예.
자, 빨리 갈게요, 이거는. 자, 이렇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1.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가는 거니까 f의 뭐야, 얘는?
어. 마이너스 1.
1 왼쪽에서 오면 마이너스 1이지.
예.
마이너스 1인데 플러스 값이야, 마이너스 값이야? 위에서 와, 아래에서 와?
예.
큰 거에서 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죠?
예.
걔가 다시 들어가면 마이너스 플러스 큰 거에서 오는 거면 얼마다? 1이다.
1.
세 개가 다 똑같네?
네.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세 개가 다 똑같으니까 우리 뭐라고 할 수 있어?
0.
G는 X가 1에서 뭐다?
2.
연속이다. 그럼 기역은 맞는 거죠?
네.
기역이 맞았어. 그래서 간단하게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 연속이기 때문에 limit x가 어디로 간다? 1로 갈 때 gx가 연속이니까 극한값이랑 뭐가 똑같다? 함수값이 똑같아요. 결론 나온 거지? 그렇죠. 이거 써먹어야 되는 거고. 자, 기역을 뭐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보통 이런 연속적인 문제, 상위권 문제, 21번 문제는 기역이 쓰였으면 그 니은 디귿에 보통 연관돼서 쓰이게 나와요.
다섯.
알았지? 각각 다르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 기역하고 니은 다를 수가 있는데 디귿은 둘 중에 하나를 최소한 이용하게끔 연관성 있게 나옵니다. 알았죠? 보통. 그래서 기역은 하고 있고 니은 방정식 G prime, 그렇죠? 방정식 G prime 뭐야? G prime. G prime X가 얼마가 된다? 1일 만족하는 실수 X가 열린 구간 여기서 <clears throat> 마이너스부터 1까지 해서 몇 개는 있다?
2개.
<coughs> 적어도 몇 개? 두 개가 존재한다. 물어보는 거죠. 존재하는가? 됐지? 그럼 잘 봐. G prime X인 거니까 뭐 다 미분이 되니까 미분 쳐버릴게요. 됐죠? 자, 미분을 치면 어떻게 됩니까? 미분 치면 G prime X라는 건 뭐야? 얘를 미분하는 거지? 합성함수 미분이에요. 맞죠?
네.
앞에 거 미분하니까 prime 됐고 안에 fx 됐고, 맞죠?
네.
속미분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한다? F prime x. 여기까지 됐니?
네.
자, 이거 했을 때 그럼 잘 보세요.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얼마가 되는 거?
1.
이 1 되는 거 물어보는 거잖니? 근데 우리가 아까 뭐 아는 거 없나? 얘가 마이너스에서 0까지 1까지인데, 그렇죠? 보세요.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요, 마이너스에서 1까지. 그렇죠? 근데 이쪽 그래프가 좀 틀리지, 맞지? 오케이? 근데 확실한 거는 뭐 알 수 있는 거 없어요? F prime 볼게요. F prime 어떻게 되니? 이 그래프가 계속 감소하죠? 맞죠? 아, 계속 그래프가 감소하니까 얘는 일단 뭐다? 얘는 음수다.
맞죠? 그 다음에 잘 봐. fx가 들어간다고 쳐봐. fx가 들어가면 fx의 범위는 뭐가 되니? 플러스 마이너스 1이죠.
네.
맞죠? 얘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f'에 들어가면 어차피 감소하는 거니까 얘도 뭐야? 음수겠지.
네.
이해되니? 헷갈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얘가 잘 헷갈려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fx를 뭘로 치환한다? t로. 어떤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맞지? 그러면 결국엔 이 t의 범위는 뭐가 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1 사이가 나오죠.
네.
오케이? 그러면 t로 치환됐으니까 제가 f't가 될 건데 f't는 t가 이 사이에서 움직일 때 이게 t축으로 바뀌면 이 사이에서 움직일 때 어차피 감소잖아. 맞죠? 그래서 이제 뭐 저렇게 하면 되는 거고 뭐 그냥 빨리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죠. 그럼 얘가 바로 뭐다? 얘가 음수다. 여기까지 됐지?
네.
어? 그럼 뭐야? 이게 뭡니까 이게? 둘 다 음수죠?
네.
둘 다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뭐 양수가 되긴 해요. 맞죠? 자, 그랬을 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얘가 뭐다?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최종적으로 뭐다? 양수라는 것까지 알 수 있었고. 됐니?
예.
그렇죠? 그럼 이게 뭐죠? G'의 그래프는 어떻게 한다? 점점점 올라가는 거잖아. 맞지? 우리가 G' 그래프를 G를 예상해보면 여기가 X축일 때 마이너스부터 플러스까지 가는데 맞지?
예.
얘는 G', G의 미분계수가 0 이상인 거잖아. 맞지?
네.
됐죠? 0일 수도 있으니까. 맞죠? 그럼 어떻게 한다? 계속 증가한다. 맞지? 그래프가 계속 증가할 거야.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죠.
네.
오케이? 그럼 이제 궁금한 게 이런 거잖아. 이렇게 올라갈 때 원점을 지날까 안 지날까가 궁금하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니? 뭐 1에 대한 값은 얼마인지 안 나와 있고. 이것도 한번 구해볼까? 그러면 G0, 거기 뭐라고 나왔어 아까? F0이 나왔죠?
네.
됐죠? 그럼 G0도 한번 구해보자고. G0은 뭐야 얘는? F 안에 0 이런 뜻이지.
네.
F0이 얼마?
0.
0. 그럼 F0 됐죠? 걔가 얼마?
0.
0. 됐어?
G0은 0.
얘가 이렇게 올라갈 거잖아.
다른 게 있어야
얘가 이렇게 올라갈지 이렇게 올라갈지 이렇게 올라갈지 궁금하잖아. Y의 절편이. 맞아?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쟤는 아무거나 마이너스에서 0 사이에 있는 거 아무거나 구해본 거야. 구할 수 있는 거를. 그렇죠? 그럼 다른 힌트가 없잖아. G의 1에 대한 힌트도 없고. 1은 알아봤자 필요가 없어. 여기가 중요한 거잖아. 어떻게 올라갈지. 증가하긴 증가하는데 어디쯤을 지날지. 맞지? 그래서 y의 절편, 즉 g가 0, x가 0일 때를 구해본 거죠. 그랬더니 어디다? 이렇게 됐단 말이죠. 이해되니? 그럼 얘가 그래프가 증가를 하는데 얘가 뭐 봐봐. 증가를 하는데 1일 때도 한번 구해볼까? 구할 수 있나? 1일 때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볼게요. G1. G1은 뭐야? F1이지. F1 값이 얼마야?
1.
아까 우리가 해봤죠? G1값. 아까 야, 이거 1로 똑같아 했지, 아까 얘는 해보니. 맞죠? 그러면 G1 값은 얘 1인 거니까 여기 1을 지난다는 확실히 알 수가 있고. 됐죠?
네.
그 다음 마이너스를 한번 해볼게요. G는 아까 했으니까. G 마이너스 1. 그럼 F 안에 F 안에 마이너스 1. 자, F 마이너스 1 얼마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면 1. 색칠 개인을 따라가는 거지?
예.
얘가 얼마다? 얘는 F1 맞지?
예.
F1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아, 그 마이너스네. 여기 있네요.
예.
맞지? 그럼 확실한 건 뭐냐면 확실한 건 이런 거잖아. 아, 얘를 지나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얘와 얘와 얘를 지나는 거지.
예.
오케이? 근데 잘 봐. 이 다음부터 이 다음에는 사실 정확한 증명이 필요하긴 한데 그냥도 알 수 있어요. 봐봐. 여기를 지나면서 미분 가능한 그래프를 그릴 거 아니냐.
예.
맞죠? 그럼 잘 봐. 그냥 곧장 일자로 그린다고 쳐볼게. 곡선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일자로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일자가 되면 기울기 얼마예요?
1.
1. 그럼 기울기가 1이 되는 게 적어도 몇 개? 두 개는 존재하죠? 겁나 많으니까. 이해되니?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잘 봐. 이번엔 얘가 직선이 아니라 곡선이라고 치자고요. 오케이? 그럼 뭐 이렇게 그려진다고 치자고. 그러면 잘 봐. 기울기가 1이라는 건, 기울기가 1이라는 건 뭐야? 여기서 여기까지 평균 변화율이 얼마니? 1이지. 이 점과 이 점에서의 평균 변화율 자체가 얼마야? 평균 자체가 곧장 가는 게 얼마다? 지금 1인 거야. 맞지? 그럼 걔랑 곡선이 되면 반드시 여기서 어떻게? 평행하면서 접하는 게 있죠? 하나. 여기도 몇 개? 하나. 그러니까 기울기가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가 1 되는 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반드시 존재하겠죠.
아주.
맞지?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 다르게 그려줘요. 감소하다가 이렇게 증가하게 그려 똑같죠? 기울기가 1 되는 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증가 존재하겠지. 적어도 몇 개는 존재한다? 두 개는 존재한다. 맞다는 얘기지. 이해됩니까?
저 0도 되는 거예요.
0?
0이었을 때 그거.
0일 수도 있죠. 0에서 될 수도 있죠. 이 그래프가 만약 이렇게 그려졌어. 이렇게 있으면 얘가 마이너스 여기 지나고 1을 지나고 여기를 지나는데 순간 변화율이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1 만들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이게 1, 여기가 1, 여기가 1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또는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됐다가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여기가 1, 여기가 1, 여기가 1. 최소한 두 개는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거를 약간 이제 뭐 공식화 시켜서 하면 이런 거야. 잘 봐. <clears throat> 얘가 미분이 가능하잖아, 맞지?
네.
이 사이에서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0부터 1까지만, 0부터 1까지만 볼게요. 0부터 1까지 보면 1-0, G1-G0. 이거 뭐라고 그래요?
기울기.
기울기. 다른 말로 변화율 말하면 얘가 평균 변화율이지.
평균.
맞아? 의미는 그래프 의미는 기울기지만 우리가 뭐 미분계수 쪽에서 평균 변화율 부르죠.
예.
얘랑 누가 한 번 같냐면 G prime C가 같아지는 게 한 번은 이 사이에 존재합니다. 그게 뭐니? 그런 걸 보고 C가 미분계수하고 평균 변화율, 얘가 뭐라 그래? 얘를 순간 변화율 또는 미분계수. 그러니까 한 번은 같은 게 존재해요. 그 C는 어디 있냐면 0과 1 사이에 존재합니다.
예.
이걸 뭐라 불러요?
그러니까 롤의 정리.
롤 다음 거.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는 거, 이걸 평균값 정리라고 그러죠.
샌드. 아쉬웠어.
알겠니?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어떻다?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같아지는 게 한 번은 존재하는데 지금 1-0이고 얘는 G0은 0이죠. G1은 얼마였어? 1이지. 그리고 이 값이 얼마야? 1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G prime C, 그러니까 1이 되는 게 한 번은 C가 존재해야 안 해요?
예.
0과 1 사이에서 한번 존재하지. 똑같은 원리를 구하면 마이너스 0에서 한번 존재한단 말이야. 적어도 두 개는 존재한다. 이게 수학, 이게 증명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오케이? 근데 그냥 그래프에서 봐도 알 수 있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니까 곧장 가면 기울기가 1, 꺾어져 가면 여기가 1, 여기가 1. 맞죠?
저기 두 개 사이에 존재해요.
여기 꺾어졌다고 쳐봐. 여기 기울기가 1이잖아.
아니, 저 G prime C죠.
여기? 여기서 하나 존재하잖아. 0과 1 사이에서 하나. 반대로 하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 하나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사이에 하나씩 존재하는 거니까 두 개죠.
네.
됐나? 됐어?
네.
질문? 됐죠? 근데 우리는 그냥 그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풀면 끝나는 거지. 그림으로 이렇게까지 안 가고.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두면 좋은 거고. 됐나? 자, 그 다음에 디귿까지 갔어요. 됐죠? 여기까지 갔고. 그 다음에 GX의 그래프는 열린 구간 0에서 1까지 사이에서 아래로 볼록하다. 자, 디귿 GX 얘는 아래로 볼록하다를 물어보는 거지.
네.
그럼 우리가 GX 뭘 구해야 되니? 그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을 알려면? 더블 프라임 맞지? 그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한 번 미분한 게 이거 있잖아, 맞지?
네.
맞죠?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미분한다. 그럼 앞에 거 미분 맞니?
네.
앞에 거 한번 미분, 뒤에 거 한번 미분 갑시다. 천천히. 앞에 거 미분인 거니까 어떻게 F double prime에다가 fx 맞니?
네.
했고 맞지? 그 다음에 겉미분 한 거니까 속미분 한번 해야 되니까 뭐야? F prime x가 될 거고 맞지?
네.
앞에 거 미분한 게 이만큼인 거지?
네.
뒤에는 뭐야? 그냥 따라오는 거니까 f prime x 여기까지 맞아?
네.
그 다음 플러스 이제 앞에 거만 한 거죠 이게?
네.
앞에 건 내비 두고 f prime에다가 fx에다가 뒤에 거 미분하는 거니까 뒤에 게 뭐야? Double prime x.
됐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어떤 구간에서 하는 거냐면 얘가 지금 우리가 0에서 1 구간이죠.
예. 네.
0에서 1 구간은 얘가 뭐야? 위로 볼록하다고 조건이 나와 있죠? 왼쪽은 아래로 볼록, 오른쪽은 위로 볼록. 맞지?
네.
위로 볼록인 거니까 이 구간에서 f double prime x는 당연히 뭐야? 위로 볼록이니까 양수, 음수, 음수라고 주어졌어요.
음수 양수 이런.
양수면 아래로 볼록, 음수면 위로 볼록. 됐어요?
예.
질문? 자, 갑니다. 그럼 이제 해봅시다. 0에서 1까지 중에서 잘 봐. F prime 고민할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왜? 이 구간에서 얘는 계속 감소하니까 맞지?
네.
그럼 갑니다. 얘는 볼게요. 얘는 음수가 확실해요. 맞죠?
네.
F prime, 얘도 음수가 확실하죠?
네.
얘는 뭐예요? fx는 0과 1 사이에서 0과 1이니까 0, 1 사이에서 움직이면 더블 프라임은 뭐야? 얘가 0, 1 사이에서 움직이면 어떻게 해? 0, 1 사이에서 움직이면 함수값 0에서 1 사이에서 움직이지?
네.
0에서 마이너스 1 사이에서 움직이네. 맞지?
네.
근데 0에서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얘는 뭐야? 아래로 볼록이죠?
음수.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땐 얘는 양수네요.
양수. 네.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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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니까 전체는 뭐야? 이만큼은 양수. 맞니?
양수.
여기까지 됐어요?
양수.
그 다음에 얘는 뭐니? 더블 프라임.
네.
0과 1 사이에서 더블 프라임은 뭐다? 위로 볼록인 거니까 음수. 맞니? 그 다음에 f가 x가 잘 봐.
네.
0에서 1까지 움직이면 0에서 1까지 움직이면 함수값은 0에서 마이너스까지 왔다 갔다 하지.
네.
그러니까 이 값이 0에서 마이너스 1 들어간 거잖아.
네.
하지만 f prime은 어떻게 돼? 감소하고 있으니까 맞지? 얘는 뭐야? 음수.
음수.
그럼 전체도 뭐예요?
양수.
양수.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전체는 뭐야?
아래볼로.
양수. 더블 프라임이 양수니까 어디로 볼록?
아래로.
아래로 볼록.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하다. 맞네요. 그래서 디귿도 맞다.
맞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21번이 좀 어렵긴 어렵지만 그래도 21번 장점 뭐냐면 식이 좀 짧아.
예요.
상대적으로 알았지? 29, 30번 이런 거보다는 식이 좀 짧아. 그래서 좀 깊이 고민하는 연습만 하면 할 수가 있어. 좀 헷갈릴 수 있지만. 오케이, 요 정도 문제란 말이야, 21번은. 됐니? 그래서 21번까지 맞춰야 돼. 20번, 21번, 29번 정도까지 맞춰주는 게 좋아요. 30번은 딱 문제를 봤는데 겁나 길 것 같고 그냥 버리는 게 낫단 말이야. 오케이?
네.
그렇죠.
컴퓨터.
얼마 압니다. 그 다음 28, 29 하면 되나요?
28 했어요.
28 했죠? 응. 자, 29. 29 맞은 사람?
저요.
맞았어?
네.
잘 풀었어?
진짜 잘 풀었어요.
오케이, 좋아. 김문은?
저 맞았어요.
맞았어?
왜 쉬워요? 네.
아, 맞았어? 그럼 안 해도 되겠네?
네.
설명 안 해도 돼요?
예.
동의?
아, 저는 안 풀어.
아니, 안 풀어도 풀어서 모르면 갖고 오고. 아니, 동의 여기까지 어려울 거니까 너는 지금 21번, 29번 이쪽 문제는 그냥 들으세요, 좀. 기본적인 먼저 하세요.
그럼 끝! 비상 이걸로 끝냅니다.
아.
세 번째가, 네 번째 프린트가 중앙.
거.
니 당, 좀 아, 그렇게 하고.
얘 추워 보였어.
아니야.
아니야, 추워 지금.
아니었어.
지 맘대로 해 그냥.
나 때문에 돼지.
화장실도 안 좋았어.
나 때문에 안 추운 척했어. 돼지.
뭘 또 가? 아까 갔는데.
아까 두 개였어.
너 나 좋았다고
또 어디서 준비했어.
그냥 이거
그 다음.
늦게 왔잖아.
내가 물어봤고 내가 물어봤고.
야, 쉬었다 하자.
늦게 왔잖아.